그의 아들이 병에 걸려서 죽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그 왕의 신하는 예수님에게 나와 간청을 합니다. 예수님, 내 아들이 죽게 되었는데 내 아들을 살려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그 왕의 신하의 간청을 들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신 후에 이 신하가 계속해서 간청할 때에 이 예수님께서 그 신하에게 말씀을 합니다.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서 가게 되는데, 가는 도중에 자기의 아들이 병에서부터 나았고 그리고 살았다고 하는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먼저 질문을 던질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질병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의 삶 가운데 고통이 있고 왜 우리의 삶 가운데 질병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천지를 창조하실 그때에 주님께서 이 세상이 만들어진 것을 보시고 아름답다고 말씀하시고 보시기에 좋다고 말씀하시며 창조하셨던 이 세상에서 왜 우리는 행복하고 즐겁고 재미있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왜 우리의 삶 가운데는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이 있고 질병이 있고 고통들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성경적인 대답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죄로 인해서 타락했기 때문이고, 타락한 우리 인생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데 문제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아름다운 세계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게 되었고 망가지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원래 만드신 그 아름다운 목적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과 슬픔과 외로움과 여러 가지 아픔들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감기에 걸리면 감기의 증상으로 우리가 기침을 하게 되듯이, 우리가 여러 가지 질병에 걸리면 그 질병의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 죽음이라고 하는 질병을 안고 살아가게 될 때에 그 죽음의 증상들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고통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피와 물을 다 쏟으시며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고 우리가 당해야 될 그 죄의 책임을 지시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 죄악 가운데서 건져주심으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셔서 이제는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보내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으로서 예수님께서는 질병들을 고쳐주시며 그 죽음의 증상들이 이제는 해결됨을 보여주시는 그 표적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여러 가지 질병들을 고치시고 아픔들을 다 치유해 주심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의 구주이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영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바라보기보다는 예수님을 통해서 질병을 치유받고 기적을 얻는 그런 이 세상의 피상적인 그런 결과만을 얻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많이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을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표적을, 표적과 기사를 찾고 있고 그것을 보지 아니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려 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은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는 것이 표적이 아니라 그것은 영생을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의 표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분이요, 우리의 생명을 해결해 주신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기적을 베풀고 표적을 베푸는 것인데, 안타깝게도 수많은 사람들이 영생의 문제를 바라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표적만을 바라보고 기적만을 바라보고 그래서 그것만, 그것만 가지고 만족하려고 하는 것이 사람들의 연약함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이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바라보는가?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통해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만을 바라보고 떡고물만을 바라보며 그래서 우리의 질병을 치유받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얻기를 원하지만 실제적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얻는 그 영생의 진리 가운데로 들어오려고 하지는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이 이 세상의 답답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필요한 것들은 거부하면서 오로지 예수님을 통해서 병을 치유받기를 원하려고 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떡을 통해서 배불리 먹기를 원하려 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무엇인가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이 당시 사람들의 모습이었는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목적들을 다시 한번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얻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님을 만나면 부모님들에게 여러 가지를 요청합니다. 엄마, 아빠에게 요청을 합니다. 선물을 사달라고 하고 많은 좋은 것들을 원하기를 원하는데, 그때 부모님은 자녀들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다 해줍니다. 자녀가 장난감 사달라고 하면 장난감을 사줄 것이고, 자녀가 먹을 것을 달라고 하면 먹을 것을 줄 것이고, 그 자녀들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베풀어 주는데, 만일 그런 부모님을 보면서 자녀들이 아, 우리 부모님은 어떤 분인가? 부모님은 나에게 장난감을 주시는 분이야. 장난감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님에게 가면 돼.
우리 부모님은 누군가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야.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님에게 가면 돼. 라면을 먹고 싶은가? 김밥을 먹고 싶은가? 그러면 부모님에게 이야기하면 돼. 부모님은 무엇인가? 마치 현금 자동 지급기처럼 우리가 필요할 때 손만 내밀면 아무거나 주시고, 그래서 그것을 주는 한에 있어서 효용감, 효용성이 있고, 그것을 주지 않을 때에는 전혀 잊어버리는 부모라고 한다면, 그러면 무엇인가 크게 오해한 것이 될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부모님이 주는 그러한 여러 가지 선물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선물을 주시는 그 부모님의 사랑이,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마음이 가장 중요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모든 것을 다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것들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게 되는 그 순간에 우리의 신앙은 왜곡될 수가 있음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는 이 왕의 신하의 요구 가운데 응답해 주셨습니다. 어쩌면 이 왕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에게 다가오는 것은 아직 믿음이 온전하지 못한 상태에서, 그죠? 예수님을 바라보는 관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는 관점은 어떤 좋은 의사에게 가면 병을 치유받을 수 있듯이 예수님은 단순히 내 아들의 병을 고칠 수 있는 그런 의사와 같은 분이다. 나의 아들의 병을 고치는데 효용성 있는 분이다 정도의 그 신앙만을 가지고, 그런 관점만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나왔을 것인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거부하지 아니하시고 그 사람의 눈, 눈높이에 맞추어서 그리고 그 사람의 요구에 응답하시며 그 아들을 고쳐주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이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큰 힘과 용기가 되는지 모릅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마음에 백 점짜리 답안지를 제출해야만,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그때서야 겨우 우리들의 기도에 들어 응답해 주시고, 우리가 신학적으로 아무 문제 없고 성경적으로 백 퍼센트 다 맞는 내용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응답해 주신다고 한다면, 그러면 응답이 얼마나 잘 안 되겠습니까? 우리의 성경적인 지식이 부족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들에게 있는데, 우리가 그런 연약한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거 틀려먹었다, 저거 잘못됐다 하면서 우리를 다 거부해 버리신다고 한다면 얼마나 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어렵겠습니까? 이번에 제가 미국에 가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야 될 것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동차 등록하는 데 가서 일을 처리해야 될 일들이 있어서 일을 처리하게 됐습니다. 일을 처리하게 됐는데 제가 돌아오기 전날 자동차 등록하는 곳에 가서 그곳에서 일을 처리하는데 뭐 이렇게 하더니만 뭐가 잘못됐다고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서 빨리 처리해놓고 이제 한국에 돌아가야 될 텐데 서류를 살펴보고 이렇게 보더니만 뭐가 미비됐다고 하면서 받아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것을 처리하지 못하고 돌아오는 날, 금요일 날, 금요일 날 열두 시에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공항에 나가야 되는데 공항으로 간 것이 아니고 자동차 등록 사업 등록하는 곳에 아침 일찍 가서 여덟 시에 문을 여는데 그 전부터 가서 자동차 등록하는 곳에 갔더니 일곱 시 반쯤에서 도착했는데 제 일 착으로 먼저 도착할 줄 알고 갔더니 내 앞에 오십 명이 대기하고 있는, 전부 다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내 앞에 서 있는 그곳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면서 또 일을 처리하려고, 저 오십 명의 순서를 기다리려면 어떡하나, 비행기 타야 되는데 어떡하나 하면서 그러고 있는데 시간이 돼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여차여차 저차 해서 그 창구 앞에 딱 서서 또 하는데 또 서류가 미비됐다고 거부하는 거예요. 이거 고쳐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열심히 가서 용지 다시 받아서 또 써가지고 가서 또 딱 제출했더니 또 잘못됐다고 <laughs> 다시 오라 그러고, 완벽하게 만들어 놓지 아니하면 못 받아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은 몇 번의 실패와 실패와 실패 가운데 일을 처리를 그래도 조금이라도 해놓고 돌아올 수 있게 됐습니다. 저도 답답했지만 그 전날 한 흑인이 자동차 면허 그, 그 등록하는 곳에서 싸우는 모습을 봤는데, 이 년 동안 자동차가 정지돼가지고 면허가 정지돼가지고 세워졌던 그 사람이 걸어서 버스를 타고 그래서 겨우 그곳에 와서 다시 자동차 등록을 갱신시키려고 왔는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못 받아주겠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답답해서 어떻게 내가 지금까지 돈 다 내고 해서 다 했는데 왜 안 되느냐고 자꾸만 따지는데 운전면허장에 있는 그 사람이 안 된다고, 서류가 제대로 안 갖춰져 있어서 보험이 제대로 안 갖춰져 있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서 등록을 해줄 수가 없다고 거부하는데 계속 따지고 싸우고 하다가 할 수 없이 고개 푹 숙이고 나가는 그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안타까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한 왕의 신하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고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주님께서 그 왕의 신하를 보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이 나오는 그 마음의 그 태도가 잘못된 것이고, 주님을 통해서 영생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영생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 세상의 선물이나 바라고 있고 이 세상의 것들을 요구하고 있는 그 잘못된 태도로 주님 앞에 나오는 그 사람을 보면서 말씀을 하시면서도 이 사람이 예수님에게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와 달라고 간청하게 될 때 네 시험 답안지가 백 점이 아니라 빵점짜리이기 때문에 응답해 주지 못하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왕의 신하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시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읽을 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용기를 다시 한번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백 점짜리 답안지를 들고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의 정욕대로 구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는 것들을 구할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의심하고 마음이 불안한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답안지를 보고 빵점짜리라고 내팽개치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그 울부짖음을 주님께서 바라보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먼 곳에서 말씀으로 치유하셨습니다. 그 왕의 신하를 따라가서 그 왕의 신하의 집에 들어가 그 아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며 그래서 건져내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저 말씀으로만 먼 곳에 있는 그 사람을 그저 말씀으로만 치유하시고 그리고 이 신하를 향해서 말씀을 합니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그때 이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돌아갑니다. 지금 자기가 그 아들의 상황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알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가라 그러시고 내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말만 하신 거잖아요. 내 눈으로 본 것도 아니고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한 것도 아닌데 예수님께서 가라 말씀해 주실 때 그 말씀을 붙들고 가는 겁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이 이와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어요. 우리의 믿음의 길은 이런 것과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손에 완전히 붙들려 있는 것이 아니라 눈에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 있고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직 보지 못하는 것이지만 주님의 말씀을 믿고 갈 때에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해 나가면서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 아닌가 했습니다.
때로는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불안한 가운데 걸어가고 있지만 주님의 말씀 하나 붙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이게 맞는 것이고 내 생각과는 다르지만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맛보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왕의 신하는 처음에는 불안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는데, 특별히 이 왕의 신하는 처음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초보적인 단계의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지만, 주님 앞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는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는 가운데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확대될 수밖에 없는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첫 믿음의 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일 이 왕의 신하가 처음부터 예수님을 불신하고 믿지 아니하고 거부했다고 한다면, 그러면 이 사람의 아들이 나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처음에는 여러 가지 연약한 상태 가운데서 예수님 앞에 나왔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가운데 주님께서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의지하여 걸어가게 될 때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게 된 것이고, 아마 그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서 나았다고 말씀하셨던 그때 나았다고 하는 그 사실을 발견하면서 이 왕의 신하의 믿음이 더 커지고 더 확대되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가운데 우리들의 믿음은 점점 점점 더 성숙해져 나갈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다, 나는 믿음이 연약하다 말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믿으시며 그 말씀대로 순종의 길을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 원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품 안에 들어가 풍성한 축복을 받아 누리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을 의심하고 회의하고 그 은혜의 바다 가운데 들어가기를 주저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오라 하실 때 그 말씀을 확실히 붙들고 달려나가면서 거기서 또 믿음이 커지고 거기서 또 더 믿음이 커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육 장 찬양, 예수님은 누구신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우리 함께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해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이 형편과 어려운 상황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더욱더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순종을 하기 원합니다. 내 손에 당장 잡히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내 눈에 확실하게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던 그 왕의 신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달라고 오늘 시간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없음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새 힘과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나이다. 비록 우리들의 믿음은 연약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하고 여러 가지 부족하고 연약한 것 처지밖에 없지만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로지 우리를 기억하시며 사랑해 주시고 거저붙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맡기기를 원하며 아버지 앞에 나와 엎드려 간구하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옵나이다. 아버지여, 연약한 가운데 우리들의 모습들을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해결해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세상 가운데서 주의 능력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커져나가기를 원하며 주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나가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주의 놀라운 능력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님의 놀라운 손길들을 체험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리